안녕하세요. 저는 지민이 몰래 치킨을 먹어볼 거예요. 매운 거? 안 매운 거? 자, 안 매운 거 먼저 먹어볼게요.
너 뭐해?
아니야.
이거 뭐야? 같이 먹자.
아이, 혼자 먹어.
언니 치킨 같이 먹을게요.
아,
하나씩 맛보자 우리.
오이, 나는 안 매운 거.
야, 그렇게 먹지 마. 뺏어 먹어.
그래, 이건 내 거.
이거 한번 먹어볼게요. 물도 좀 들고 올게요. 아, 매워. 아, 매워. 엄청 맵네. 전 매운 걸 먹었는데 아, 엄청 매워요.
저한테는 완전 매워요. 저는 매운 거에 소질이 없어요.
안 매워요.
저한테는 안 매워요. 아까 매운 척 했어요. 작은 치킨! <laughs> 조금 먹었더니 작은 치킨이 됐어요. 아, 이렇게 해야 되구나. 맛있어요, 치킨! 여러분도 치킨 사 먹으세요.
이제 하나씩 밥 먹어볼게요. 물 먹고 싶으면 저 종이컵 가지고 오세요.
잠깐만요. 재물 먹을게요, 그냥.
네.
이거 지금 어차피 형 다르잖아요.
자, 이제 하나씩 바꿔 먹어볼게요.
B형, O형.
A형, 아니, O형. 자, 이제 하나씩 바꿨어요. 먹으세요.
이거요?
먹어봤어요.
아, 벌써 먹어. 매워!
전 안 매워요. 저는 양념치킨 좋아해서 이런 매운 것도
나 싫어.
양념치킨도 매운데.
양념치킨 뭐가 매워요?
전 매워요.
후라이드 치킨만 먹죠.
네. 월! 안 매운 치킨은 좋아합니다. 그냥 찍어서 먹을까요?
아, 길어요.
얘도 매워!
쏟았다. 사고 쳤다. 전 안 매워요.
너 먹을래? 매워! 물 먹고 올게요!
여기 있잖아요.
그렇구나. 드디어 안심이 됐네.
자, 여기요.
저 매운 치킨 싫어한다니까.
입에 댄 걸 먹어요, 그냥.
해야야.
매운 치킨이 얼마나 맛있는데.
맛없어요. 예. 친구들, 구독과 아니 <laughs> 잘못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알림.
알림도요. 그리고
이게 매운 거고 이게 안 매운 거예요.
이거 안 매운 거랑 매운 거 중에서 뭐가 제일 맛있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. 그럼 안녕.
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 안녕하면 안 돼요? 그럼 안녕.
안녕.